팔십일 페이지 사백구십팔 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곡선 y는 x제곱에 의해 점 이 콤마 사에서 접선과 x축과의 교점을 에이 원, 영. 자, 점 에이 원, 에이 원 제곱에서 접선과 x축과의 교점을 에이 투, 영. 자, 그리고 에이 투, 에이 투 제곱에서의 접선과 x축과의 교점을 에이 쓰리, 영. 자, 이렇게 쭉 가는데 얻은 수열이다. 아, 에이엔에서 에이 육의 값을 구하라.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 규칙 뭐 찾기 힘들다 하면 어떻게 하면 돼? 계속 그냥 구해보면 되지. 맞죠? 자, 일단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에이 원부터 먼저 구해야겠지? 이 콤마 사에서 접선이라고 했으니까 일단 y'부터 먼저 구할게요. y'은 이엑스야. 자, 그래서 접선 y 마이너스 사는 음, 기울기가 사죠? 사 곱하기 x 마이너스 이. 자, 그래서 y는 사 엑스 마이너스 팔, 음, 마이너스 사가 될 수 있다. 자, 그럼 여기서 x절편 우리 구해야 되니까 x절편 얼마? x는 일이야. 그래서 에이 원은 얼마? 일이야. 일. 자, 그러면 또 일 콤마 일에서 우리 또 뭘 구해야 돼? 접선을 구해야 되는 거지. 그죠? 자, 일 콤마 일에서 접선을 또 구해야 된다. 자, 그러면 음, 여기서 우리 이렇게 생각하자고. 우리 이거 수열 우리가 했었잖아. 점화식을 구하는 게 제일 빠른 방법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점화식. 자, 점화식 어떻게 구해? 자, 지금 어쨌든 요거 에이 원이든 에이 투든 계속 반복되고 있는 상황이야. 자, 그래서 우리 좌표를 에이엔, 에이엔 제곱이라 생각하고 우리가 구해보자는 거야. 알겠죠? 자, 이럴 땐 점화식 구하는 게 편해. 자, 그러면 우리 기울기가 음, 이에이엔이니까 자, 적으면 y 마이너스 에이엔 제곱은, 자, 에이엔 제곱은 이에이엔 곱하기 x 마이너스 에이엔. 자, 이렇게 되는 거지. 알겠죠? 자, 그래서 에이엔 플러스 일은 어떻게 나와? 우리 이게 뭐다? x절편이잖아. 자, x절편이니까, 자, 우리 이걸로 식을 먼저 완성을 하면 y는 이에이엔엑스 마이너스 이에이엔 제곱 플러스 에이엔 제곱. 자, 그래서 이에이엔엑스 마이너스 에이엔 제곱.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이제 우리 요거 x절편 어떻게 하죠? 이분의 에이엔. 자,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래서 에이엔 플러스 일은 이분의 에이엔. 자, 요게 점화식이야. 자, 이거 무슨 거야? 이게 뭐야?
그거잖아. 등비수열이죠. 그죠? 등비수열. 자, 이건 등비수열이야. 자, 등비수열이 나왔어. 어, 그러면 이제 우리 에이 육 구할 수 있죠? 첫째 항 있지? 공비가 R이 얼마? 이분의 일. 자, 그럼 우리 음, 에이엔은 어떻게 돼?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 자, 그래서 에이 육은 어떻게 되겠어? 이분의 일에 다섯 제곱. 자, 그래서 얼마다? 삼십이분의 일. 자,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럼 이번에는 사백구십구 번 보겠습니다. 자, 직선 y는 엑스 마이너스 일 위를 움직이는 점 P에서 자, 곡선 y는 삼분의 일 엑스제곱의 근 두 접선이 서로 수직이다. 자, 그럴 때 점 P의 좌표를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럼 우리 P좌표부터 먼저 볼게. P좌표, 요거 위를 움직인다 했지? P좌표는 이렇게 생각합시다. P, P 마이너스 일이다. 자, 요렇게 우리가 생각하자고. 자, 그리고 요거의 그은 접선이라 했으니까 우리 기울기 구하려면 y'부터 구해야겠지. y'은 삼분의 이 x가 되는 거야. 자, 그럼 이제 우리 접점을, 자, 접점을 t, 에프티라고 하면서, 자, 한번, 음, 접선의 방식을 한번 구해볼게요. 자, y는 y 마이너스 에프티. 자, 뭐였어? 자, 요거겠지, 그지? 요거. 자, 여기다가 넣으니까 삼분의 일 t의 제곱은, 자, 여기 넣으면 삼분의 이 t x 마이너스 t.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얘는 어디 지나가? p, p 마이너스 일을 지나간단 말이야. 자, 그래서 어떻게 대입을 합니다. 자, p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t의 제곱은, 자, p가 이제 곱해져서 삼분의 이 tp 마이너스, 음, 마이너스 삼분의 이 t의 제곱. 자, 이렇게 되지. 자, 그래서 요거, 자, 한쪽으로 다 넘겨볼게요. 자, 한쪽으로 넘겨보면 삼분의 일 t의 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이 pt. 자, 그리고 플러스 p 마이너스 일. 자, 이거는 영. 자, 이렇게 나오는 거야. 자, 근데 여기서 나오는 t값. 자, 이게 지금 뭐다? 접점이죠. 그지? 자, 그리고 이 접선이 서로 수직이라고 했어. 서로 수직이야.
자, 그럼 우리 기울기 하나가 t가 우리가 어떻게 돼? 두 개가 나올 거란 말이야. 자, t가 두 개가 나오는데 t가 알파랑 베타가 나온다 라고 했을 때, 자, 기울기 보면은 어때? 더 수직이다 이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알파랑 베타가 나왔을 때 나오는 기울기는 삼분의 이 알파와 삼분의 이 베타가 되는데 둘이 곱하면 뭐가 돼? 마이너스 일이다. 알파 베타는 어떻게 됐어? 구분의 사 마이너스 사분의 구가 될 수 있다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 알파 베타, 자, 어떻게 되지? 알파 베타는 요게 근과 계수 관계에서 곱이죠, 그지? 삼 곱하기 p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지. 얘가 지금 뭐다? 마이너스 사분의 구다 이 말이야. 자, p 마이너스 일은 얼마다? 마이너스 사분의 삼. 자, 그럼 p는 얼마가 돼? p는 음, 일을 더해서 사분의 일이 됩니다. 자, 그럼 우리 좌표 나올 거야. 사분의 일, 콤마 일 빼서 마이너스, 음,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다. 자, 이렇게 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럼 이제 오백 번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곡선 y는 x제곱 플러스 일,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일 한 점에서 접하고 이 점에서 곡선이 공통인 접선 L을 갖는다. 자, 직선 L의 수직이고 곡선 y는 x제곱 플러스 일에 접하는 직선을 M, 직선 L의 수직이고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일에 접하는 직선을 N이라고 하자. 직선 엠엔의 접점을 각각 에이비라고 할 때 선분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일단은 뭐 해야 돼? 자, 저희 처음부터 보니까 뭐라 돼 있어? 한 점에서 접한다 라고 돼 있지. 자, 그럼 교점부터 먼저 구하는 거야. 자, 그러면 x제곱 더하기 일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일. 자, 이렇게 해서 자, 넘겨주니까 이 엑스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엑스, 자, 그 다음 플러스 이는 영. 자, 지금 보니까 뭐야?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영. 자, 이렇게 되는 거잖아. 자, 그래서 좌표 일 얼마에서? 이에서 접한다 이거야. 자, 그럼 우리 이제 접선의 방정식을 찾아야겠지, 그지? 자, 이 접선의 방정식을 먼저 찾아봅시다. 음. 자, 그러면 이 접선의 방정식을 찾는데, 자, 뭐만 있으면 돼? 기울기만 우리가 찾으면 되는 거잖아. 뭐 수직인 기울기 요거 찾을 거니까 수직인 기울기, 자, 일단은 뭐 아무거나 하나, 자, 미분해 볼게요. y'은 이 엑스. 자, 이렇게 되지? 기울기가 얼마야? 이가 되는 거야. 일을 넣었어. 자, 기울기가 이. 그럼 수직인 m과 n의 m, n의 기울기는 얼마가 되겠어? 수직이라 했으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지. 자, 그럼 요거 우리가 미분했을 때, 자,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는 거 찾아야겠지. 자, m부터 찾아볼게요. m이, m부터, m부터. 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는 거, 이엑스가 뭐가 되는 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는 거. 자, 요거일 때, 음, x좌표. 자, a의 좌표는 어떻게 되겠어? 마이너스 사분의 일, 콤마. 자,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사분의 일을 넣어서 십육분의 일, 십육분의 십칠. 자, 이렇게 되겠고. 자, n은 어떻게 돼? 자, 요거 n 미분해야겠지, 그지? 자, 이것도 미분해보면 y'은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잖아. 그죠? 자, 요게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는 거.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는 거. 자, 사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구. 마이너스 이로 나눠서 사분의 구가 되겠지. 자, 그래서 B좌표의 X좌표는 사분의 구, 콤마. 자, 얼마가 되겠어? 여기다가 대입을 하니까, 자, 사분의 구 콤마 마이너스 이분의 구, 음, 마이너스 이분의 구, 이분의 팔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요거 둘이, 음, 둘이 갖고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아니지, 여기다 왜 넣었어? 자, 요거에 마이 사분의 구를 어디 넣어야 돼? 어디 잘못할 뻔했다. 여기다 넣어야 되겠지, 그지? 자, 그래서 어떻게 된다? 대입하면 십육분의 십육분의 얼마? 사십칠이겠네. 사십칠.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우리 두 점 에이비 좌표가 나왔어. 자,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시오. 자, 이제 에이비 길이만 우리 구해주면 되는 거야. 자, 여기다 해볼게요. 자, 에이비 길이 사분의 구 마이너스 사분의 일. 그럼 플러스가 되겠지? 자, 요거의 제곱. 자, 더하기 십육분의 사십칠 빼기 음, 십육분의 십칠. 요거의 제곱. 자, 요렇게 되는 거야. 자, 거기다 루트를 씌워주면 되겠다. 자, 그럼 이거 루트 얼마가 돼? 사분의 십, 이분의 오의 제곱 더하기. 자, 이거는 계산하니까 얼마? 십육분의 삼십이지. 십육분의 삼십 얼마죠? 팔분의 십오의 제곱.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어, 둘이 계산하니까 얼마가 나오냐면 팔분의 이십오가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럼 이제 오백일 번 보겠습니다. 곡선 y는 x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위에 x, x가 t인 점에서 접선의 y절편을 gt. 자, 그럴 때 절대값 gt는 t는 마이너스 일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다. 자, 여기서 그럼 뭐겠어? 절대값이니까 뾰족점이겠지. 아니면, 음, 아니면 뭐 끊어져 있다든지. 자, 그럼 y는 gx의 위의 점 마이너스 일, g 마이너스 일에서 접선과 x축 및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럼 일단은 요거 x는 t에서 접선의 y절편, 접선부터 먼저 구해보자는 거야. 자, 그럼 요거 접선, 음. 자, 미분부터 할게요. y'은 삼 엑스제곱 플러스 이 에이엑스 마이너스 사. 자, 그럼 여기 접선의 접, x가 t인 점에서 접선이니까, 자, t, 우리는 음, t의 세제곱 플러스 에이티의 제곱 마이너스 사티 라고 접점을 해놓고 우리는 접선의 방식을 구하면 되는 거야. y 마이너스 t의 세제곱 플러스 에이티제곱 마이너스 사티는, 자, 여기다가 t를 넣어서 삼 티의 제곱 플러스 이 에이티 마이너스 사 곱하기 x 마이너스 t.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요 y절편 구해야 되니까 뭘 넣어야겠어? x에 영을 집어넣어야겠지? 자, y는 x 영 집어넣고 곱하면 마이너스 삼 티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티 제곱 플러스 사 티, 거기다 요거 넘어와서 플러스 t의 세제곱 플러스 에이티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사 티. 자, 정리합니다. 자, 정리하면 마이너스 이 티의 세제곱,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에이티 제곱, 얘는 없어지겠지. 자, 그럼 요렇게 나왔어. 자, 얘가 지금 뭐다? y 절편인 거야. 알겠어? 자, 요게 뭐가 된다? 지티가 되는 거지. 지티. 자, t는 마이너스 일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다. 자, 지금 여기서 우리가 해를 보면은, 인수분해 해보면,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지티는 자, 뭐, 마이너스 t의 제곱으로 묶어서 이 티 플러스 a. 자, 이렇게 되잖아. 자, 여기서 지금 뭐야? 요거는 영, 영이고, 자, 그 다음 얘는 어떻게 되겠어?
해가 마이너스 이분의 a가 되겠지, 그지? 자, 지금 요 모양이 어떻게 되냐? 자, 최고차항이 음수니까 요렇게 가는 모양이야. 자, 근데 여기 요렇게 영, 그 다음에 뭐 마이너스 이분의 a 뭐 이렇게 돼서 여기가 중근이 되는 거지. 자, 그럼 중근인데 여기는 절대값이라 상관없겠지? 자, 한 군데 여기만 문제가 생기는 거야. 한 군데가. 자, 그래서 지금 얘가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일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다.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 될 테니까, 자, 어떻게 된다? 얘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야. a는 얼마다? 이가 될 수 있다. 이거지. 알겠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어떻게 돼? 지엑스 위의 점 마이너스 일, 지 마이너스 일에서 접선. 접선과 x축 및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자, 이제 그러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일, 지 마이너스 일. 자, 여기서 접선을 구하라. 이 말이야. 알겠죠? 자, 그럼 이제 우리 요거 음, 지 마이너스 일. 얼마지? 지 마이너스 일. 음, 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넣으니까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이, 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a죠. 이 마이너스 a인데 이니까 영이야. 마이너스 일 콤마 영이란 말이야. 자, 그리고 g prime 음, x는 g prime x는 자, 얘 미분하니까 마이너스 육 어, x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에이 엑스. 자, 이렇게 되지. 자, 그래서 여기다가 우리 마이너스 일을 넣고 계산하면 기울기가 얼마가 되냐? 마이너스 육, 그 다음에 플러스 이, 사가 되겠지. 플러스 사. 기울기는 얼마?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야. 자, 그럼 이제 식 적으면 y는 마이너스 이 곱하기 x 플러스 일. 자, y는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가 된다. 자, 요거에 x절편, y절편. 자, 그걸 구해야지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겠죠. 자, x절편 얼마지? x절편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영. 자, y절편은 영, 마이너스 이. 자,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라고 하면 어떻게 돼? 자, 여기다 할게요. 이 곱하기 일 곱하기 이분의 일. 자, 이렇게 해서 답은 얼마다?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럼 이제 오백이 번. 곡선 y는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의 위에 임의의 점과 원, x제곱 더하기 y제곱 일 위에 임의의 점 사이의 거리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러면 거리의 최소값이잖아. 자, 이렇게 우리가 봐야 돼. 자, 이 직선은 이 곡선과 원이 있어. 곡선과 원이 이렇게 있단 말이야. 자, 그러면 거리의 최소값이라 하면 어떻게 됐어? 이 원 중심과 요거에 접하는 접선. 접선. 자, 요게 지금 수직이 되게 딱 봤을 때. 자, 그때 최소값이 나오는 거야. 알겠어? 자, 요게 수직이 됐을 때. 자, 요때가 최소값이다. 자, 그럼 이거 우리 수직이 되는 거 어떻게 찾을 수 있지? 자, 얘는 지금 축 위에 있는 점. 축 위에 있는 식이야. 축 위에 있어. 자, 그럼 얘는 수직이 돼야 된다. 자, 제일 가까이 있어야 된다. 자, 그럼 이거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접점을 먼저 생각을 해야겠지, 그지? 자, 접점을 먼저 생각하면 접점 t, t의 제곱 마이너스 삼 티 플러스 삼. 자, 이렇게 될 거고. 자, 이 접점 여기서 요거까지 자, 접선이랑 수직이 된다. 자, 이거야. 알겠어? 자, 그럼 이거 우리 직선 요거부터 먼저 구하면 요거는 음 그냥 쉽게 생각해서 자, 일단 요거 기울기부터 먼저 구해볼게. 그럼 기울기부터 y'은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자, 그럼 기울기가 어떻게 돼? 기울기가 이 티 마이너스 삼이겠지? 자, 그럼 얘는 수직이라 했잖아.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는 어떻게 되겠어? 자, 마이너스, 자, 이거는 음, 마이너스 이 티 마이너스 삼분의 일. 자, 여기 수직인 거야. 자, 이거랑 얘를 지나가면서 얘가 기울기 영 콤마 영을 지나가야 된다. 알겠죠? 자, 그럼 얘 y 마이너스 t의 제곱 마이너스 삼 티 플러스 삼은 마이너스 이 티 마이너스 삼분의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t. 자, 얘가 어디 지나가? 영 콤마 영을 지나가는 거야. 자, 영 콤마 영 지나가니까 바로 넣어서 마이너스 t의 제곱 플러스 삼 티 마이너스 삼은 자, 마이너스 t를 곱해서 어떻게 돼? 이 티 마이너스 삼분의 t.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이 티 마이너스 삼을 음, 전부 다 곱합시다. 자, 곱합니다. 자, 곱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 티의 세제곱, 그 다음에 여기다 곱하니까 플러스 육 티 제곱 마이너스 육 티 마이 플러스 삼 티 제곱 마이너스 구 티 플러스 구는 t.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이제 여기다가 이제 정리를 좀 하면 자, 정리를 좀 합시다. 자, 반대로 넘겨서 자, 이 티의 세제곱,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구 티 제곱. 자, 그 다음 육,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십오 넘어가서 마이너스, 어, 플러스 십육 티. 자, 이렇게 되겠지? 자, 그 다음에 구 넘어가서 마이너스 구는 영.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요거 인수분해 좀 해볼게요. 자, 인수분해 이, 마이너스 구, 십육, 마이너스 구. 일을 넣으면 이, 이, 마이너스 칠. 자, 그 다음 마이너스 칠. 그 다음에 어, 구, 구, 영. 자, 이렇게 나와. 자, 그래서 얘는 어떻게 돼? t 마이너스 일, 그리고 이 티 제곱 마이너스 칠 티 플러스 구는 영. 자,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또, 음, 인수분해 또 되는가? 일, 이, 그 다음에 일, 구. 인수분해가 안 되지? 어, 안 돼. 자, 안 돼. 그러면 지금 뭐 했어? t는 일 밖에 없지. 그지? t는 일. 맞죠? 자, t는 일밖에 없다. 그럼 좌표가 어떻게 돼? 일, 일 빼기 삼 더하기 삼. 얼마 돼? 일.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좌표가. 자, 그러면 임의의 점 사이 거리의 최소값을 구하라. 자, 이 거리를 구한 다음에 점과 점 사이 거리 구한 다음에 반지름 길이를 어떻게 하면 되겠어? 빼주면 되겠죠. 그지? 자, 거리는 얼마? 루트 이 빼기 일. 답은 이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알겠어? 자, 그럼 이번엔 오백삼 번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선 y는 x와 곡선 y는 x제곱 플러스 사분의 삼에 동시에 접하는 원의 중심의 좌표를 a, b라고 하자. 반지름의 길이를 r이라고 하자. r이 최소일 때, 반지름이 최소일 때 a 플러스 b r. 자, 요거의 값을 구하라. 이렇게 돼 있어. 자, 반지름이 최소다. 지금 여기서 그림 그리면 요렇게 수직 r. 자, 요렇게 또 접선까지, 접점까지 딱 그릴 수가 있겠지. 그죠? 요것도 r이 돼요. 알겠죠? 자, 그러면 얘가 지금 이렇게 두 개를 만나야 되는 거잖아. 자, 이렇게 두 개를 만나면서 갔을 때 어떻게 돼? 요렇게도 갈 수 있을 거고, 요런 식으로. 자, 제일 작은 건 어디? 딱 요 사이에 요렇게 끼웠을 때, 요때가 제일 작은 거야. 자, 그래서 요렇게 접선 쭉 그었을 때, 자, 얘랑 어때? 평행일 때가 제일 반지름이 짧다.
알겠죠? 자, 이 평행인 직선의 기울기가 얼마? 일이 되는 거야. 기울기가 일. 자, 그럼 이거 미분합니다. 자, 미분하면 y'은 이엑스. 자, 이렇게 되지? 얘가 기울기가 일이 되려면 x가 얼마가 돼야 돼? 이분의 일이 돼야 되는 거야. 자, 이분의 일, 얼마가 돼? 사분의 일, 일이 되는 거지. 자, 이 점의 좌표가 이분의 일, 일이 되는 거야. 알겠어? 자, 그러면 이 점과 이 직선 사이 거리를 구해주면 어떻게 됐어? 지름이 나오고, 자, 그 지름의 절반이 반지름이 될 수 있겠죠. 그지? 그리고 중심이 A, B가 되는 거야. 알겠어? 자, 그럼 이제 요거, 자, 음, 점과 직선 사이 거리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자, 점과 직선 사이 거리. 자, 이 일하고 이분의 일, 일하고 y는 x랑 거리 구하면 x 빼기 y는 영. 자, 이렇게 바꿔야겠지? 자, 일 제곱 더하기 일 제곱 루트 분의, 자, 대입하는 거야. 이분의 일 빼기 일. 자, 이렇게. 자, 그러면 루트 이분의 얼마가 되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 자, 그러면 얼마가 돼? 사분의 루트 이가 될 수 있다. 자, 그럼 반지름 길이 요거는 얼마나 되겠어? R은 요거의 또 절반이니까 팔분의 루트 이가 되겠지. 알겠죠? 자, 반지름은 팔분의 루트 이다. 자, 그 다음 우리 이제 요거 중심좌표를 구해야 돼. 중심좌표. 중심좌표. 자, 중심좌표는 우리 어떻게 구할까? 중심의 좌표. 자, 쉽게 생각하는 거야. 자, 중심좌표는 요 길이가 얼마였어? 사분의 루트 이였지. 일 대 일 대 루트 이. 왜 요거는 음, 직각 이등변 삼각형. 그죠? 자, 요거 일 대 일 대 루트 이가 되는 거야. 일 대 일 대 루트 이. 자, 그래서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왜 일 대 일 대 루트 이겠어? 사십오 도잖아. 여기는 마이너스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란 말이야. 그래서 똑같아. 일 대 일 대 루트 이. 자, 그럼 얘는 길이가 이분의 일. 맞죠? 자, 여기도 이분의 일. 맞지? 그지? 자, 그러면 요 중심 요거 좌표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겠어? 자, 사분의 일, 사분의 일. 딱 반이니까 사분의 일 빼기 사분의 일 하면 되는 거야. 자, 요 좌표에서 사분의 일 아래, 사분의 일 오른쪽. 자, 사분의 일을 더하니까 어떻게 돼? 사분의 삼 콤마 사분의 삼 콤마. 자, y는 사분의 일을 빼야 되겠지? 사분의 삼. 사분의 삼 콤마 아니지, 여기 사분의 일이고, 자, 이것도 사분의 일이고, 그지? 일 대 일 대 루트 이라면서 뭐 이분의 일이네. 자, 그래서 어떻게 돼? 얘 좌표가 얼마? 사분의 삼, 사분의 삼이고, 자, 그럼 딱 가운데니까 어떻게 되겠어? 가운데니까, 자, 요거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요거 둘이 더하고 나누기 이를 해주면 되는 거야. 자, 더하고 나누기 사분의 이, 사분의 오. 자, 그럼 얼마? 팔분의 오. 콤마. 자, 더하고 사분의 사, 사분의 칠, 팔분의 칠이 되겠지. 그죠? 자, 그럼 이렇게 우리 좌표가 나왔어. 이게 A고 얘가 B야. 자, 그럼 A 더하기 B 그리고 곱하기 음, 반지름. 자, 둘이 더하니까 얼마? 팔분의 십이 곱하기 팔분의 루트 이를 해주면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요거 약분합니다. 삼, 이. 그 다음에 요거 곱하니까 십육분의 삼 루트 이. 자, 이렇게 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이런 것들 우리가 이제 도형 같은 거는 우리가 좀 연습 많이 해야 돼. 도형 문제가 원래 어려워. 자, 우리가 생각해내는 것도 어렵고, 자, 시키는 대로 우리가 쭉 보면 되는데, 자, 연습이 많이 필요합니다. 끝까지 우리가 연습 꼭 해서, 자, 어려운 문제도 한 문제라 더 맞출 수 있게끔 노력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우리 이제 다음 단원, 다음 영상에서 풀이하도록 할게요.